아, 제쳤어요. 길게 연결하는 패스. 지루. 아, 기가 막힌 패스.
슛!
앙투안! 들어갔습니다. 동점골입니다. 이걸로 동점.
좋습니다. 경기가 점점 치열해지고 있어요.
또 역습이 시작됐는데요.
The goal scorer for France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after 49 minutes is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number 7, Griezmann.
키퍼의 좋은 수비.
어려운 볼이었는데 잘 막아냈네요.
지루 중거리 슈팅까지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스털링 뒷공간으로 벗겨냈습니다. 아, 제쳤어요. 직접 몰고 나갑니다. header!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이야! 전혀 서두르지 않고 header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England after 31 minutes is number 9, Harry Kane.